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수튜브의 지수도 있고요. 준수, 준, 준수튜브의 준수, 어, 지수도 있어요.
제가 준수예요. 네, 제가.
저는 지수고요. 어, 이준수 동생. 여기 씩씩한 지수 책.
지수에 여기 씻었어.
음, 여기 지수가 해야 되는데요.
아, 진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어차피, 어차피 우리는 한 장을,
신비아파트 찾아라 틀린 그림 찾기 사전이에요. 씩씩한 지수의 책입니다.
맞죠?
자, 여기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뭔가, 여기에 다른 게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응?
그지?
알았어. 뭔가 다른 것 같죠?
여러분, 준수튜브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여기가 다르고요. 뭔가 다른 게 찾았었어. 바로 이 손톱이야.
그렇군요.
아까 닫을 때 뭔가 손톱이 뭔가 하얗지 않고 파랬어. 혈황기는 그냥, 응? 맞았어요. 여기에요. 여러분 이거 맞추면 쉬울 것
다 찾았습니다, 여러분.
같아요. 이제 바로 잠시 바로 서 무덤벌레 써요.
무당벌레.
이제 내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구돌이가 있는 나왔는데요. 이제 신발이 여기 양말이 다르네요. 신비, 신비도 뭔가 힌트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금비를 찾. 금비한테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음, 없습니다.
가리지 마세요.
그리고 뭔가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먼저 한 개는 찾았고요. 금비가 뭔가 다를 수, 다, 다른 게 있을 것 같아. 금비야.
지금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는 잔뜩 쓰레기 같은 게 묻어 있는데 여긴 없죠? 여기 동그라미. 아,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모르겠죠? 이쪽에 손이 있고, 네, 여기 모르고 가렸고요. 뭐야? 그리고 여기 있네요.
네, 제가 그냥 거의 다 찾고 있습니다. 어려운 거. 다 찾았고요.
이거는
정답 문어입니다.
맞아요. 문어. 고둥이가 문어 모습을 하고 있네? 아! 난 이거 바로, 바로, 바로 한 개 찾았어. 바로 여기다.
그 다음은
응. 그 다음은, 아! 여기 없어. 이 글자고요. 어제 진짜 똑같아. 이제 동물 안에 다른 걸 찾아보자.
그것 좀 쳤냐?
응? 여기? 여기?
음,
그 다음에 이거 줘봐. 이거, 아, 알았어. 오빠 가리지 좀 마. 손 치워. 그리고
여기
나도 알아. 나도 바로 찾았고.
다 찾았고 이거 정답 봤지?
그리고 여기, 여기에 다른 게 찾은 것 같은데. 아, 이 눈이 다르네요. 얘는 졸린 것 같고 얘는 짚고 다니세요.
치워 손.
얘 이렇게 짚고. 이제, 이제 다 찾아볼게요. 물고기가 없어요. 물고기가 달라요. 오징어. 응. 지금 보았으니까 뭔가 다른 게 있으라고.
우사첩이 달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오 분 됐네요, 여러분.
오분 됐으니까 오빠, 오빠 좀 맞춰줘. 이거 너무 어렵네.
없어.
없어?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아닙니다. 이건 맞춰주세요. 저는 알지만 이게 지수님이 창의력을 키울 시간입니다.
응? 여기야?
음,
응?
초성 퀴즈를 맞춰보시오.
초등교실? 초등교실은
아우, 당신은 한글을 몰라서 그렇죠.
바로 불가사리.
불가사리입니다.
어, 불가사리? 불가사리가 어딨지? 아, 니온. 니온은 바로 요거 찾았습니다. 한 개 다 찾. 아, 여기 색 니온이 바뀌었네요.
이름이 정말 귀엽네요.
어, 물고기가 튀겨나왔는데 여기 안 튀겨나왔. 동그라미. 요쪽. 아, 응, 요게 다릅니다. 글씨가 뭐죠?
끝입니다.
끝입니다.
자, 맞춰보시오. 전 이미 맞췄습니다.
뭔데요?
코끼리입니다.
코끼리요?
응.
맞았습니다. 여기 이제 최강님은 요게 검이 달라요. 여기 코뿔소가 눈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또 코가 다르고. 응? 응?
와, 이걸 못 찾네. 와.
어,
바뀌었잖아.
어, 그러네요. 음, 여기 가세요. 이제 단, 아, 요거 퀴즈. 아, 맞았어요. 오빠가 맞췄네요. 여기.
정답을 말하시오. 전 이미 압니다.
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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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뿔소.
응? 이거 보고 했어?
응. 아니, 안 보고 했는데, 그냥.
예, 예, 사기입니다, 예. 아.
아니, 왜냐면 얼굴이 보이니까 그렇지.
아, 그렇군요. 잘했어요. 이거 근데 정답 아니야. 이건 가짜야.
음, 희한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뭔가, 희연이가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요. 아, 여기가 다르네요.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 먹방 유튜브 아닌데 이거 저 마이, 무선 마이크를 할 수밖에 없어. 아니지, 무선이래. 마이크를 할 수밖에 없어갖고 그래서 먹방이 아닌데 먹방이 돼버리고 있네요.
여기 다리도 다르네요. 지금은 희연이. 어, 여기?
음.
여기? 아, 맞네. 여기야?
아니,
그럼 여기?
여기!
네. 그 다음에 여긴 동물이 아니네.
끝입니다.
그럼 희연이 아니지?
시원이야.
희연이? 아, no. 희연이 혼자 있으니까 희연이구나. 응?
맞추시오. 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희연이야?
빨리 맞춰.
희연? 희연이?
초성키도.
희연이?
아니야. 눈사람.
눈사람? 아, 나 이거 바로 맞췄어.
어, 얼.
여기 한 개. 그 다음에 또 있어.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여러분,
어, 재밌으셨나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